울산연구원 인재평생교육센터 소식지 늘봄 삼십구 호. 늘봄은 울산 평생교육 현장의 소식과 평생교육 활동가들의 이야기를 전합니다. 채워봄. 울산의 평생학습 활성화에 기여한 기관 및 동아리, 개인 학습자를 시상하고 울산 평생학습 우수 사례 공유 및 기관 간 상호 교류의 장을 마련하고자 이천이십삼 년 울산 평생학습 대상 시상식 및 통합 성과보고회 현장을 소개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의 성과를 나누고 함께 힐링의 시간을 가졌던 소외계층 장애인 평생교육 관계자 힐링 워크숍 소식을 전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울산 평생학습 포럼에서는 울산형 평생교육 바우처 운영 방향을 계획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사각지대 없이 모두가 누리는 울산 평생학습을 위한 열띤 토론회 현장 삼십구 호에서 만나보세요. 나누어 봄. 울산 평생교육 강사 풀 연계 지원 사업 청년 아지트 프로그램을 통해 이웃의 따뜻함을 배우고 공동체의 가치를 느껴가고 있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만나보세요. 알려봄. 이천이십삼 년 울산연구원 인재평생교육센터의 종합 성과와 이천이십사 년 사업 방향을 인포그래픽으로 만나봅니다. 이천이십삼 년 다양한 공간에서 다양한 주제로 함께했던 평생교육 이야기를 사진으로 만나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울산 평생교육을 위해 달려오신 여러분, 수고 많으셨습니다. 세상을 바꾸는 것은 사람, 사람을 바꾸는 것은 교육. 울산연구원 인재평생교육센터 늘봄 삼십구 호에서 만나요.